안녕하세요 형님들, 레전드오브이미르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머니포식자입니다. 이월 이십일 오픈일에 오로지 쌀먹으로 디시르 다이아 패키지만 구매해서 전설도전 이력을 겨우겨우 한번 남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시그룬의 합성 재도전권으로 전설 디시르 다시 한번 더 갑니다. 제발! 과연 나올 리가 없겠지. 무과금인데 주겠어? 오! 나온 거 아니야? 뭐야! 헐, 이걸 준다고? 그렇습니다. 석훈이 형이 무과금에게 쌍전설을 주었네요. 아, 이거 받기 미안한데 난감하네요. 그래도 잘 쓰겠습니다, 석훈이 형. 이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인데 이렇게 되면 남아있는 다이아로 각성이랑 아겔문드 제작에 조금 더 신경을 써주도록 할게요. 제가 컬렉도 안하고 희귀 아이템 제작이랑 강화도 전혀 안해서 모아둔 다이아가 벌써 이만 다이아가 훌쩍 넘어갑니다. 이걸로 영웅무기 제작이랑 각성을 바로 할 수 있겠지만 최대한 효율적으로 진행해 볼게요. 거래 가능한 재료 아이템은 전부 다 다이아로 팔아줄 거고 웬만하면 귀속 재료로 제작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조금이라도 비쌀 때 팔아먹어서 이윤을 조금이라도 더 남겨 먹어야 하는 무과금의 숙명이랄까? 지금까지 모아둔 제작 재료 상자들도 모두 연마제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최상급 연마제로 만들어주고 앞으로 최대한 재료 파밍에 집중해보도록 할게요. 당연히 대성공이 떴다면 거래소에 팔아줍니다. 싸비드. 최상급 연마제 스무 개가 다 모여질 때쯤 나머지 재료들도 충분히 모일 겁니다. 그럼 제가 처음에 레전드 오브 이미르를 시작할 때 말씀드렸던 무과금 쌍전설과 무과금 영웅무기 제작까지 전부 달성하게 돼요. 영웅무기 없이 각성 사냥터의 효율이 그렇게 잘 안 나올 거기 때문에 각성은 최대한 늦게 해줄 겁니다. 그리고 각성을 늦게 할수록 효율이 더 좋은 이유는 바로 이미르의 뼈 수요처에 있어요. 이미르의 뼈는 오직 각성 재료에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서버 기준 육십 레벨 유저가 이백삼십삼 명인데 이미르의 뼈 이천 개 정도만 수급되면 더 이상 쓸모없는 재화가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공급은 계속되는데 수요가 없어진다면 가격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충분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각성은 최대한 늦게 할수록 좋아요. 다만 다음 주 패치나 다다음 주 패치 때 이 차 각성 같은 또 다른 수요처가 생긴다면 가격은 다시 폭등할지도 모릅니다. 그럼 안녕! 아참, 에스에스에스 정규 시즌 삼 회차 쿠폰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부터 십 시드라도 후원해주시면 유월 오일 쿠폰 지급되는 날 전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회차 루키 스트리머부터 시작해서 이 회차 베스트 스트리머, 삼 회차 파트너 스트리머 등급으로 올라왔어요. 무과금 방송이라 볼거리가 많이 없고 재미도 없을 텐데 꾸준히 시청해주시고 후원해주시고 구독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함께해준 블랙펄 길드원들에게도 감사의 인사를 올릴게요. 안녕.